자, 국비 지원하고 장학금하고 다른 점은 국비를 받고 취업을 못하게 되면 이자 더 반환해야 되는 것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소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모아서 답변드리는 몽선생의 큐 앤 에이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질문이 올라왔는지 바로 확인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국립대학교에 합격한 이십 세 남학생입니다. 학비를 내려고 보니 tuition grant라는 국비 지원 제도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장학금처럼 받는 것이라고 들었는데 혹시 불이익이 있거나 아니면 주의해야 할 점이 있나요? 정확하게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도와주세요, 몽선생님. 네, 그렇죠. 싱가포르 대학들은 외국인에게도 tuition grant 국비 지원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장학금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아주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tuition grant란 싱가포르 현지인들을 위한 학비 보조 제도이죠. 국공립대학교를 입학하는 학생들에게 졸업하고 삼 년 의무 취업하는 조건으로 총 학비의 약 육십 퍼센트를 보조해주는 제도입니다. 사실 이게 학비를 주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취업을 시키려는 목적이 다분한 것인데요. 싱가포르의 고용 정책이기도 하고 다양한 인재를 산업에 진출시키기 위한 교육 정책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어떠한 대학들이 받을 수 있을까요? 자, 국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대학은 당연히 국가에서 운영하는 국공립 대학들이겠죠. 뭐 대표적으로는 NUS, NTU, 그리고 SMU, 이외 SUTD, SIT, SUSS, 그리고 전문대 폴리테크닉, 그리고 직업학교 ITE가 대상입니다. 그리고 라셀과 나파와 같은 예술대학은 사실은 사립대학이지만 국가에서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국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어디서 듣고 오셨는지 국비 지원을 마치 장학금 개념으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사실 국비 지원은 장학금이 아니거든요. 장학금 scholarship은 대학이 학생의 우수성이나 성적을 판단해서 학비를 아무런 조건 없이 지원해 주는 것이잖아요. 근데 국비 지원은 취업 조건이 있기 때문에 내가 중간에 학업을 포기하거나 혹은 취업을 못하게 되면 이자를 포함해서 다시 반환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채무 조건이 붙는다라는 얘기예요. 여기에 또 부모님이 보증을 서야 되기 때문에 쉽게 풀이하면 빚을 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싱가포르 교육부에 빚을 지는 겁니다. 자, 이 채무 조건이 왜 발생하냐면 한국인 포함 국제 학생들의 경우에는 학비만 내가 받고 도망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채무 조건이 붙는 것이겠죠. 관련자분들은 잘 모르시면 그냥 성명을 아예 하지 마시고, 자, 그럼 국비 지원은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것인가? 이러한 질문도 많이 하십니다. 국립대의 경우에는 대부분 모든 학생들이 받기 때문에 특-, 특별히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라셀이나 나파 같은 예술대는 원래 백 퍼센트 공립대학이 아니다 보니까 현지인들을 우선 지급을 하죠. 네, 현지인들 우선 다 지급하고 그 다음이 외국인이라서 못 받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국비가 목표인 경우에는 원서 접수 시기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려우시면 몽선생을 찾아오시면 돼요.
자, 그리고 또 자주 하는 질문들 한번 살펴볼까요? 국비를 받고 나서 대학을 중도 포기하면 어떻게 되나? 자, 이런 경우에는 국비 받았던 만큼만 반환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일 학년 일 학기 때 천만 원 학비 중에 육백만 원을 받았다. 그리고 이제 그만둔다라고 했을 때에는 육백만 원만 반환하면 되는 것이죠. 다만 여기서 이자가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붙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죠. 다음은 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졸업 후에 취업을 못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가? 보통 졸업 후에는 일 년 롱텀 비자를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취업을 할 수 있는 기간을 이제 부여를 받는데, 이 기간 안에 취업이 되지 않으면 원칙적으로는 반환해야 되는 게 맞는데, 만약에 내가 열심히 구직 활동 막 했는데도 취업이 되지 않는다, 이러한 이력이 증명이 된다면 취업 기간을 더 연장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물론 결론적으로 취업이 안 되면 그래도 반환은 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취업을 꼭 싱가포르에서 해야 되는가? 근데 기본적으로 취업을 싱가포르에서 해야 되는 게 맞고요. 어, 정상적으로 세금을 납부하는 싱가포르에 있는 기업이면 어디든지 관계는 없습니다. 근데 또 해외로 이제 취업을 가고 싶은 경우에는 뭐 싱가포르 법인 지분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기업이면 또 가능하기는 한데 뭐 찾기가 쉽지는 않죠. 뭐 결론적으로 싱가포르에 있는 기업에 취업을 해야 된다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에 군대를 가야 하면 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요, 사실은 군 휴학이라는 게 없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얼마 전에 군 휴학이 정식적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학교하고 이야기를 하시고 교육부 최종 허가만 받으시면 큰 문제 없이 군대 다녀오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꼭 알고 계셔야 하는 것은, 우리가 국비를 받을 때 부모님들이 보증을 서야 되잖아요. 자, 이제 보증을 서는 방법인데, 보증은 이제 부모님 두 분이 싱가포르에 직접 가셔서 처리를 하시거나, 아니면 한국에 있는 경우에는 서울 종로에 싱가포르 대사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싱가포르 대사관 가서 처리를 하거나, 아니면 변호사 사무실에서 공증을 해서 이제 싱가포르 보내야 됩니다. 뭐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이제 우리가, 어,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제일 좋은 방법은 한국에 있는 싱가포르 대사관에 신청을 하는 거고요. 뭐 비용도 거의 들지 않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뭐 부득이하게 변호사 사무실에 맡겨야 된다. 자, 이런 경우는 영문 번역 때문에 거절되는 경우가 많아서 아주 잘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아무튼 결과적으로 국비와 장학금 개념은 완전히 다르니까 무작정 받지는 마시고요. 자신의 상황에 따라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아무튼 전 세계적으로 외국인한테 학비 지원을 해준다는 것은 뭐 사실 엄청난 의미가 있는 것이죠. 뭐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저 같으면 무조건 받을 것 같습니다. 뭐 취업하면 더 좋은 거잖아요. 국비 지원에 대해서 제가 오늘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어, 이상 질문하신 A님에게 좋은 답변이 되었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번 하는 말이지만 유학이 모든 사람한테 좋은 것은 아니니까 항상 신중히 자, 여러 번 똑똑똑 똑똑똑 검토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평소 싱가포르에 관한 궁금사항이 있으시다면 뭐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몽선생 사무실로 전화주시면 관련 영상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